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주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기에 말씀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. 그런데 진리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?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내가 온 곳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. 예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런데 성경 육십육 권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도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. 따라서 성경 육십육 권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. 성경의 중심 사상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의 본체는 예수님이시기에 영원히 변함없는 진리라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진리인 성경 말씀만 죄인을 의인되게 하고 지옥 갈 자를 천국으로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진리이신 성경 말씀을 통해 영생을 얻은 자는 마지막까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합니까? 진리인 성경 말씀만 따라가야 합니다. 성경만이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는 유일한 내비게이션입니다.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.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. 진리인 성경 말씀으로 구원 얻었음을 확신하고 진리인 성경 말씀만을 따라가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